네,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요. 투자할 때 아마 누구나 느끼실 거예요. 근데 다루기는 참 까다로운 감정이죠. 바로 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투자 심리에 대한 흥미로운 분석이 정말 많았어요.
그렇죠.
근데 핵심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잦은 매매로 작은 성공 또 작은 실패, 이걸 반복하는 소위 팬더형 투자자.
네, 팬더형.
그리고 또 긴 호흡으로 아주 큰 변동성도 견뎌내는 사자형 투자자. 과연 어떤 방식이 더 나을까? 이게 궁금했어요.
네, 오늘 딥 다이브의 목표는 뭐 단순히 어느 쪽이 더 낫다 이렇게 결론 내려는 건 아니고요.
아, 네네.
각 방식 이면에 숨어있는 그 심리적 동기라든지 또 함정은 없는지 이런 걸 좀 파악해보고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맞는 균형점을 찾는 데 좀 도움을 드리려는 거죠.
균형점이요?
네. 특히 우리가 실패를 어떻게 정의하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뭘 두려워하는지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실패의 정의, 자료를 보니까요. 그 판덩은 매일매일의 작은 손실 이런 것보다는요.
네.
오랫동안 되게 성공한 투자처럼 보였는데 어느 한순간에 그냥 회복 불가능한 실패로 확 이어지는 거 있잖아요.
아, 그렇죠. 한 방에 무너지는 거.
예, 그런 서서히 다가오는 치명적 실패, 이걸 아주 극도로 두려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건 그냥 걱정이 아니라 사실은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되어 오는 현실적인 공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공포요?
네. 예를 들면 한때는 뭐 월스트리트 최고였지만 회계 부정으로 순식간에 무너진 엔론 같은 경우.
아, 엔론, 네.
그리고 스마트폰 시대에 적응 못하고 결국 몰락한 노키아.
노키아도 그렇죠.
외환위기 때 어려움 겪었던 대우그룹도 있고요. 이런 사례들이 딱 팬더가 두려워하는 것처럼 겉보기엔 멀쩡하다가 그냥 돌이킬 수 없는 실패로 이어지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네. 우리나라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 변화만 봐도 알 수 있어요. 1989년에는 은행주가 많았고 2007년에는 중공업주가 상위권이었지만 지금은 대부분 IT 기업들이잖아요.
맞아요. 엄청 바뀌었죠.
네. 영원할 것 같던 기업도 시대가 변하면 순위권 밖으로 밀려나는 게 정말 흔한 일입니다.
와, 엔론, 노키아 이런 거대 기업도 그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투자의 냉혹함이랄까요?
그렇죠.
이런 서사의 붕괴는 단순히 돈을 잃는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내가 믿었던 판단, 내 신념 자체가 부정당하는 느낌이라서 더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그게 행동경제학에서 말하는 손실회피 개념하고 연결되는데요.
아, 손실회피요.
네, 사람들은 같은 금액이라도 이익에서 얻는 기쁨보다 손실에서 느끼는 고통을 약 2배 정도 더 크게 느낀다고 하잖아요.
네네, 저도 들어봤어요. 10,000원 잃는 게 10,000원 버는 기쁨보다 훨씬 크다는 거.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그 팬더의 잦은 매매는요, 이런 아주 극심한 고통, 한 방에 크게 잃는 고통을 피하려는 약간 무의식적인 방어 기제일 수도 있고요.
아, 방어기제?
네, 또 계속 시장 상황을 보고 사고 팔고 하면서 아, 내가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 이런 통제감의 착각을 얻으려는 심리일 수도 있습니다.
통제감의 착각이라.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네요. 반면에 그 사자는 완전 정반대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사놓고 잊어버려라. 아주 단순한 전략인데. 근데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중에는 요즘같이 변동성 클 때는 이 사자 방식이 너무 위험하다, 이런 의견도 꽤 있었어요.
맞아요.
이걸 만약 개별 주식에 그대로 적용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아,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서 잊어라 전략이 힘을 발휘하는 건 시장 전체에 투자할 때예요.
시장 전체요? 예를 들면 뭐 코스피나 S&P 500 같은?
네, 맞습니다. 그런 지수들이요. 개별 기업은 망할 수 있어도 시장 전체는 장기적으로 보면 우상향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이건 뭐랄까, 경제 성장과 혁신에 대한 믿음에 기반한 전략인 거죠.
아하.
근데 이걸 개별 주식에, 그것도 잘 모르면서 그냥 사서 묻어두자고 적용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 여기서 과신 편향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과신편향이요?
네, 내가 고른 이 종목은 시장 평균보다 훨씬 나을 거야. 이렇게 자기 능력을 너무 믿는 거죠.
아,
또 손실난 주식은 팔기 싫어하는 처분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이걸 나는 장기 투자자니까 괜찮아 하면서 합리화할 수도 있고요.
왠지 제 얘기 같기도 하고.
<laughs> 누구나 그렇죠. 그리고 처음 샀던 이유를 뒷받침하는 긍정적인 정보만 찾아보는 확증 편향에도 빠지기 쉽습니다. 결국 사서 잊는 게 아니라 그냥 손실을 외면하는 그런 함정에 빠질 위험이 큰 거죠.
그렇군요. 아, 듣고 보니 팬더든 사자든 한쪽만 완벽한 정답이라고 하긴 어렵겠네요. 그럼 우리는 이 두 방식 사이에서 어떻게 좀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
네, 핵심은 역시 균형입니다. 뭐 핵심 위성 전략 같은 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핵심 위성 전략이요?
네, 포트폴리오의 중심이 되는 대부분, 예를 들어 한 70%에서 90% 정도는요, 사자처럼 시장 지수 ETF 같은 데 장기 투자하는 핵심 코어 자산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안정성을 추구하는 거죠.
안정적인 핵심 부분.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일부, 한 10%에서 30% 정도는 팬더처럼 개별 종목이나 어떤 특정 테마처럼 좀 더 적극적인 기회를 찾는 위성, satellite 자산으로 운용하는 방식이에요.
아, 핵심과 위성.
네, 이렇게 하면 핵심 자산은 사자처럼 시장 전체 성장에 투자해서 장기적인 안정감을 주고 위성 자산은 팬더처럼 좀 더 적극적으로 기회를 찾으면서 시장 참여감도 유지시켜주는 그런 심리적인 균형을 좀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그거 좋은 방법 같은데요. 감정적인 편향에 휘둘리지 않으려는 노력도 물론 중요하겠고요. 아까 말씀하신 투자 일지요.
네, 투자 일지.
저도 예전에 잠깐 써보려다가 꾸준히는 못했는데 그래도 자기 결정을 돌아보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도움이 되죠. 근데 사실 의지력에만 기댈 수는 없어요. 더 중요한 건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시스템이요?
네. 예를 들어 단기적인 관점에서 위성자산을 운용한다면 뭐 손절매 원칙 같은 명확한 규칙을 세우고 그냥 기계적으로 지키는 거예요. 그래야 감정에 휘둘리는 걸 막을 수 있죠.
아, 원칙을 세우고 지킨다.
그렇죠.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의 핵심 자산은 사서 그냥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사서 꾸준히 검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서 검증한다.
네. 내가 처음 왜 이 투자를 결정했는지 명확히 기록해두고 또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이 투자 아이디어를 다시 검토할 건지 그 기준을 미리 세워두는 거죠. 투자 일지를 꾸준히 쓰면서 자신의 결정과 그때의 감정 상태를 이렇게 복귀하는 것이 바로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이게 참 피할 수 없는 투자의 한 부분인 것 같아요. 팬더처럼 매일의 작은 전투 속에서 안정감을 찾을지, 아니면 사자처럼 긴 기다림과 변동성을 인내할지, 이건 여러분 각자의 성향에 더 맞는 길이 있겠죠.
네. 중요한 건 각 방식이 어떤 심리적인 부담을 주는지 먼저 이해하는 거고요. 그리고 자신의 성향을 존중하면서도 감정적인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원칙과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딥 다이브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나는 팬더에 더 가까운 사람일까? 아니면 사자에 더 가까운 사람일까? 그것도 아니면 이 두 동물의 지혜를 모두 활용해서 균형을 잡으려는 현명한 부엉이가 되고 싶은 걸까?
네, 좋은 질문이네요.
이 질문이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설계하는데 작지만 의미 있는 어떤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